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종로 YBM 두 남자 토익에서 두 남자 중에 남자를 맡고 있는 이루겸 강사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토익 단기 공략 첫걸음 LC 7강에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 파트 2를 마무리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파트 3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파트 3는 영어로는 Short Conversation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진 그런 파트가 되겠고요. 짧은 대화문이 등장을 하고 그 대화를 토대로 문제를 푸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3는 이렇게 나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명 혹은 세 명의 짧은 대화를 듣고요. 이에 딸린 세 문제를 풀어야 하는 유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세 문제가 등장을 하게 된다라는 거. 여기 이게 문제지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이 있죠. 이 내용이 여러분들 귀에 들립니다. 여러분들은 요거를 듣고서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입니다. 스텝 1번입니다. 대화를 듣기 전에 질문을 보면서 핵심 키워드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좋겠죠. 아, 요런 것들을 표시해 놓고 요런 것들을 노려야 되겠구나라는 걸 판단해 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의 핵심적인 단어, 질문의 핵심적인 단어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표시를 하고요. 의도 파악을 해 놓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남녀 화자를 구분하는 거, 이게 파트 3의 굉장한 장점이거든요. 파트 4를 저희는 아직 다루지 않았지만 파트 4랑 파트 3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파트 3는 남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남녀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것이 되게 중요한 그런 파트거든요. 그래서 32번 보시면 When is Anne leaving on her trip이 되겠죠. Anne은 언제 leave on her trip이라고 하는 건데 leave a trip이라고 하는 표현, leave on a trip이라고 하는 표현은 뭐 휴가 가다라는 뜻도 되고요. 출장 가다라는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Anne이 언제 떠나는지를 잡으셔야 되겠고요. 33번 같은 경우는 어떠한 activity를 Anne이 학수고대하나요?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34번은요. 남자가 말하죠. 남자가 빅토리아 시티에 관해 말하는 거니까 남자 목소리를 노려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잘 캐치해 놓으시고 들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텝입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문제는 답은 문제 순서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대로 풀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문제부터 차례로 정답의 근거가 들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뭔가를 풀어가야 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풀어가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Anne이 여행을 언제 떠나는가요? 라고 하는 게 아까 질문이었죠. 그래서 I'm going to Roxbury Island on Thursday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Thursday에 떠난다라는 게 답이 되는 거고요. Anne이 무엇을 기대하나요? 라고 하는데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going bicycle riding입니다. 뭐를 기대해요? Bicycle riding을 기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남자가 빅토리아 시티에 대해서 말한 거죠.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d recommend visiting Victoria City 나왔고요. Victoria City 방문하는 걸 추천해. It's fascinating old city. 아주 매력적이고 fascinating, 매력적이고 old city, 오래된 도시거든 이 되겠죠. 이렇게 답의 포인트들을 잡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회사 생활 관련된 걸 배워볼 건데 회사 생활에서 첫 번째로 사내 업무입니다. 사내 업무는 뭐 이 토익이라고 하는 게 비즈니스를 많이 다루는 시험이다 보니까 회사 관련 내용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 사내 업무는 마케팅이나 판매 실적에 관한, 발음을 제가 이상하게 했네요. 마케팅이 아니라 마케팅이나 판매 실적에 관한 회의, 업무 요청, 기기나 시설 관리에 대한 주제가 주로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사 관련 내용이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 인사 말고요. 인사죠. 사람을 뽑거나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입사 지원, 신입사원 면접, 채용 과정, 그다음에 승진과 퇴직 등의 대화가 자주 출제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은 다양한 관련 단어들 같은 것들이 정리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쭉 다 익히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제가 직접 풀이해드리지 않는 것들 또한 여러분들 다 풀어보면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학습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니까 그런 것들 잘 챙기면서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나와 있는 페이지 잘 보시고요. 저랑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른 후에 다시 들으면서 빈칸을 채워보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저랑 문제가 어떤 것들인지 한번 정리를 할 거고요. 한번 들으면서 여러분들 정답을 골라낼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스크립트 열어놓고 빈칸이 있는데 그런 것들 한 번 더 들으면서 여러분들 채우시고 정답의 포인트 확인하는 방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Who is the man? 이라고 하죠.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Who 문제는 직업 신분을 나타내는 문제로 답이 초반에 나옵니다. Who 직업 신분 초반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거든요. Auto mechanic이라고 하는 건 차량 기술자가 되겠죠. 차량 수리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B는 computer technician입니다. 이거는 mechanic이랑 technician이 같은 뜻이고요. 기술자, 둘 다 수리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컴퓨터 수리하는 사람. 2번입니다. What does the man ask the woman입니다. 남자가 여자한테 요청하는 걸 묻고 있기 때문에 남자 잘 노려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남자 목소리를. How often she uses a charger입니다. 얼마나 자주 차저를, 충전기를 사용하는지를. B는요, how many machines, 몇 개의 machine이 broken 되었는지. broken은 고장난이란 뜻이 있거든요. 고장났는지가 되겠죠. 자, 한번 들어보면서 1번, 2번 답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Questions 1 and 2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I'm calling to get some assistance with my laptop. If I use it for more than an hour, the bottom of the machine gets really hot.
Sounds like you have a problem with your battery. How much do you use your battery charger?
I keep the charger connected all the time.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 잘 고르셨나요? 정답은 이렇게 되겠죠. 1번은 B, computer technician, 2번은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가 되는 건데 이번에는 스크립트 열어놓고요. 지금 빈 공간이 있습니다. 한 번 더 들려드릴 테니까 이 빈 공간들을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Questions 1 and 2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I'm calling to get some assistance with my laptop. If I use it for more than an hour, the bottom of the machine gets really hot.
Sounds like you have a problem with your battery. How much do you use your battery charger?
I keep the charger connected all the time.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빈 공간 잘 채우셨나요? 빈 칸은 이렇게 되겠죠. 위에는 assistance, 어떤 도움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how much, 얼마나 뭐 많이의 느낌이 되는 건데 일단 이렇게 잡아놨으면은 이제 정답의 포인트 한번 가볼까요? 남자는 누구인가요? 라고 하는 건데 정답의 포인트가 이 부분이 되겠죠.
Hi, I'm calling to get some assistance with my laptop.
그러니까 랩탑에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여자가 랩탑에 도움이 필요해서 왔고요. 그러면 결국 남자의 직업은 여자 목소리에서 나오는 건데 이 부분이 답의 포인트가 되겠죠. 랩탑이라고 하는 건 랩탑 컴퓨터, 우리 노트북 컴퓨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도움을 받으러 왔으니까 결국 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a computer technician이 되겠습니다.
If I use it for more than an hour,
제가 1시간 넘게 사용을 하면
the bottom of the machine gets really hot.
그러니까 machine의 bottom, 하단부가 gets really hot, 너무나 뜨거워지거든요.
Sounds like you have a problem with your battery.
아무래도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Sound like는 뭐뭐인 것 같은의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How much do you use your battery charger?
이 부분이 되겠죠. 맞죠? 남자는 여자에게 무엇을 물어보나요? 라고 하는 건데 how often she uses a charger입니다. 충전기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 How much do you usually use your battery charger? 배터리 차저를 얼마나 많이 쓰세요? 라고 묻는 거죠. 맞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갈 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charger 들리고 charger 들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운드 끼워 맞춰서 찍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잘 듣고 풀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문제들에 접근해가는 방식에서는 이렇게 사운드 들리는 대로 찍는 것 또한 굉장히 많이 맞출 수 있는 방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넘어갑니다. 3번, 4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Where do the speakers work? 인데 이런 문제는 무슨 문제라고 하냐면 where 장소 초반이라고 합니다. Where 문제는 장소 문제로 답이 초반에 등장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Travel agency 여행사에서 일한다. Accounting firm이라고 하는 건 회계사 사무소가 되겠죠.
4번입니다. What event are the speakers preparing for? 어떠한 이벤트를 준비하나요? 라고 하는 건데 workshop 나와 있고요. Employee picnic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직원 소풍 같은 거죠. 맞죠? 자, 여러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먼저 골라보겠습니다. 갑니다.
Questions 3 and 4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Emiko, how are you enjoying your first week as a senior accountant at our firm?
It's been great. I'm lucky to be working with some of the best accountants in the world, and I'm looking forward to the workshop next week.
Ah, yes. I actually wanted to ask for your help with that.
Happy to help. I'm free right now.
오케이, 좋습니다. 정답 잘 고르셨나요? 정답은요. 이렇게 되겠죠. Accounting firm이 되는 거죠. 스피커들은 accounting firm에서 일을 하는 거고요. 어떤 이벤트를 준비하나요? 라고 하는 건데 정답은 workshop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크립트 열어놓고 이 빈 공간들 한 번 더 들려드릴 테니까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Questions 3 and 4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Emiko, how are you enjoying your first week as a senior accountant at our firm?
It's been great. I'm lucky to be working with some of the best accountants in the world, and I'm looking forward to the workshop next week.
Ah, yes. I actually wanted to ask for your help with that.
Happy to help. I'm free right now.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이렇게 가셨으면 되겠죠. Accountant라고 하는 회계사죠. Accountant는 회계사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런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잘 외우면서 따라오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looking forward to the workshop next week, workshop까지 넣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랑 이제 정답의 포인트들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디서 일하는가라고 하는 거 초반에 등장을 했는데
Emiko, how are you enjoying your first week as a senior accountant at our firm?
맞죠? How are you enjoying입니다. How are you enjoying? 즐겁니? 어떻게 뭐 하고 있니? 뭐 이 정도의 뜻입니다. How are you enjoying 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즐기고 있어? 이런 뜻이 아니라 어때 정도의 개념으로 잡아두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first week as a sales accountant at our firm이죠. 아, senior accountant죠. 죄송합니다. Senior. 여러분들 senior이 들어가면 보통 이게 직책 중에 되게 높은 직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쨌든 회계사가 되는 거니까 accounting firm으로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이 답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맞죠? 계속 보겠습니다.
It's been great. I'm lucky to be working with some of the best accountants in the world.
맞죠? Some of the best accountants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뭐 최고의 이런 회계사들과 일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lucky하다, 운이 좋다라고 합니다. 하, 사회생활 잘합니다. 맞죠? 하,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일할 수 있게 되어서 좋다라고 해서 사회생활 하고 있습니다. 계속 볼까요?
And I'm looking forward to the workshop next week.
맞죠. Workshop next week. Next week에 있는 워크샵이 정말 기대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귀에 어쨌든 workshop이라는 사운드도 들렸잖아요. 그래서 사운드 저렇게 끼워 맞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Ah, yes. I actually wanted to ask for your help with that.
맞죠. 사실 내가 좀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는데요.
Happy to help. I'm free right now.
맞죠. Happy to help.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I'm free right now. 제가 지금은 한가합니다라고 하죠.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전 도전하기라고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페이지 보시고요. 제가 풀이를 두 세트 해드릴 텐데요. 나머지 세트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다 풀어보시고 보셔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다 풀어보고 오시고 그 다음에 제가 풀이해드린 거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끼리 먼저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풀어보셨죠? 이제 저랑 풀이하도록 할 텐데 일단은 1, 2, 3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좀 중요한 것들 많이 표시해 놨으니까 이런 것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아까 빈칸 채우고 했던 것들은 실제 시험하고 똑같은 유형은 아니었죠. 선택지도 두 개밖에 없었고, 근데 실제 시험은 보시면은 문제가 세 개가 나오고 한 세트에 이렇게 네 개, 각각 네 개의 선택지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부터 보겠습니다. Why is the woman meeting the man입니다. 여자가 남자를 만나는 거기 때문에 글쎄요. 여자 목소리에서 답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만나는 이유를 여자가 직접 설명할 가능성이 높겠죠. A는요, to review a research study입니다. Review라고 하는 단어는 검토하다는 뜻이죠. 동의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 go over, read over, look over까지 있어요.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동의어들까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Research study입니다. 어떤 연구가 되겠죠. 어떤 연구를 검토하는 겁니다. B는요, to get approval for a business plan입니다. Approval이라고 하는 건 승인이란 뜻이고 이 또한 너무 많이 나옵니다. 비즈니스는 뭔가 하기 위해서 승인을 받아야지 할 수 있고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동의어는요, authorization, grant까지 있으니까 기억하시면 좋고요. 어떤 비즈니스 계획에 관한 승인을 받는 거죠. 이런 계획이 있는데 이거 진행해도 돼요? 이런 거겠죠. C는요, to film a commercial. 어떤 광고를 촬영하기 위해서. D는 to interview for a job입니다. 인터뷰를 위해서입니다. 2번입니다. What was recently built? 죠. Recently는 최근에 built. Build라고 하는 거 있죠. 우리 뭐 요즘 뭐 build한다, 빌딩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만들어가는 겁니다. 최근에 무엇이 built? 여기선 지어졌나요? 라는 뜻이겠죠. Department store, bridge, factory, railway station입니다. 보통 보시면 이렇게 선택지가 명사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건 사운드 그대로 들릴 가능성도 되게 높습니다.
Factory라고 하는 건 공장이라는 뜻으로 우리 많이 알고 있기는 할 텐데 동의어들 한번 정리해 보면 factory, plant, facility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번입니다. 여자는 무엇을 offer to do라고 하는 건데 offer to do 문제는 해석을 할 때 say will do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해석이 조금 더 편하죠. 여자는 무엇을 offer, 제공하다, to do, 무엇을 할 것을 제공하나 보다는 무엇을 해줄 것이라 말하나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좋겠죠. A는요, work the night shift입니다. shift가 근무거든요. 야간 근무를 하겠다. B는요, attend the training course. 참석하겠대. 어떤 교육 코스에. Attend는 참석하다는 뜻이고요. 동의어는요, attend, take part in, participate in까지 또한 지겹도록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는요, revise a presentation, 어떤 presentation을 수정하는 것이 되겠죠. Revise는 수정하다, 동의어는요, change, update까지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D는요, demonstrate a product. Demonstrate라고 하는 건 시연하다는 뜻입니다. 보여주는 거죠. 어떤 제품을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 풀어왔기 때문에 펜을 드시고요. 펜을 들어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뭐 여러분들 무릎 같은데 허벅지 같은 데를 톡톡 때려도 상관없는데 정답의 포인트에 바로 어떤 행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도 되고 허벅지를 톡톡 두드려도 상관없습니다. 저랑 정답 포인트 한번, 타이밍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면에 답의 포인트가 될 때 플래시를 띄워드릴 텐데 그 포인트랑 제 포인트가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인트랑 제 포인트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Questions 1 through 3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Thank you for coming in. So, you're interested in working at our new facility, right?
Definitely. I've been wanting to work here since the company moved into town.
And now that the construction of our plant is finished, we're hiring equipment operators. I see that you have experience working in computer chip manufacturing.
Yes, several years actually.
Great. Now, what shifts are you available for?
Any shifts. I'm even willing to work at night.
That's good to know.
자, 이렇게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나머지들은 글쎄요. 뭐 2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동의어를 알았다면 풀기가 조금 더 괜찮았을 것 같기는 하고 3번은 사운드가 그대로 들렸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1번 같은 경우는 조금의 listening이 필요하긴 했던 것 같은데 1번 답의 포인트는
So, you're interested in working at our new facility, right?
우리 시설, 우리 공장에서 일하는 데 관심이 있죠? 라고 했더니 여자가
Definitely.
I've been wanting to work here since the company moved into town.
맞죠. 이 회사가 moved into town, 이 타운으로 이사 오고 난 이래로 제가 계속 여기서 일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얘기는 당연히 어디서 하나요? 인터뷰하러 가면 하겠죠. 맞죠. 이렇게 잡아갔었어야 되겠고 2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귀에 사운드가
And now that the construction of our plant is finished,
맞죠. Construction finished 됐대요. 뭐가 끝났대요? plant가 들렸던 것 같은데요.
And now that the construction of our plant is finished,
맞죠. Factory plant 동의어였다면 훨씬 더 동의어를 알고 있었다면 훨씬 더 잡기 괜찮았을 것 같아요. 3번은요?
I'm even willing to work at night.
That's good to know.
맞죠. Even willing to work at night. Be willing to는 기꺼이 to 하다. 밤에도 일하겠다. Night shift 사운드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잡기 괜찮았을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이렇게 잡아가시면 됩니다. 저희 스크립트 열어놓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in. So, you're interested in working at our new facility, right?
이런 식으로 so로 시작되잖아요. So가 포함된 문장은 답이 되게 많이 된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보통 수업 때 설명할 때는 so는 답을 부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새로운 시설, 새로운 공장에서 일하는 것에 관심이 있으시죠?
Definitely.
물론입니다.
I've been wanting to work here since the company moved into town.
맞죠. I've been wanting to work here. 여기서 일하기를 계속 기대해 왔다라고 하죠. Since는 뭐뭐 이래로란 뜻입니다. 회사가 moved into town, 타운으로 이사 들어온 이래로. 결국 뭐 하러 온 거죠? 인터뷰하러 온 거죠. Job 인터뷰하러 온 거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And now that the
Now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Now는 답을 부른다. 이렇게 알고 계셔도 괜찮아요. Now는 답을 부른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And now that the construction of our plant is finished, we're hiring equipment operators.
맞죠. Construction of our plant입니다. 우리 공장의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we're hiring equipment operators입니다. 우리 장비 운영하는 사람, 장비 작동하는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plant의 공사가 끝난 거니까 factory가 최근에 지어졌다. 동의어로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I see that you have experience working in computer chip manufacturing.
Computer chip manufacturing, 컴퓨터 칩 제조의 경험이 있네요.
Yes, several years actually.
사실 몇 년간 일을 했고요. 그런 분야에서.
Great. Now, what shifts are you available for?
기본적으로 now가 나오면 답을 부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노리셔야 됩니다. 어떤 shift에 available 한가요? 사람이 available 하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시간이 되거나 그 사람을 만날 수 있거나라는 뜻이거든요.
Any shifts.
어떤 근무건 괜찮습니다.
I'm even willing to work at night.
Be willing to라고 하는 건 기꺼이 to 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밤 근무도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자는 무슨 얘기를 하나요? Work at the night shift. Night shift도 괜찮다라는 거죠.
That's good to know.
아우, 좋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10번, 11번, 12번 저랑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입니다. What department does Zainab work in? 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Zainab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질문에 나오면 노릴 수 있는 4대 타겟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작넘 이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시간, 장소, number, 이름을 외우기 편하도록 앞글자를 따서 줄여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외우시면 됩니다. 질문에 시작넘 이름에 상응하는 단어가 있다면 그 단어 표시해놓고 누르시면 되고요. 지금 대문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Zainab 이름이 되겠죠. 어디서 일하나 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어떤 부서에서 일하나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에 다뤄봤던 것 중에 뭐가 있었죠? Where 장소 초반이라고 하는 거죠. Where 문제는 장소 문제로 답이 초반에 나온다랑 같은 개념으로 보셔도 됩니다. 맞죠? Legal, law, 법률이 같은 뜻이 되겠고요. Finance, 재정 관련 부서, Communication 부서, Research and Development가 우리 R&D라고 하는 거 있죠. 그게 Research and Development가 되겠고요. 11번입니다. What does a woman say she will do? 여자는 무엇을 할 것이라고 말하나 라고 하는 건데 일단은 우리가 여자 목소리 노리는 것도 맞고요. 이런 식으로 will 동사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will 동사 문제라고 하는데 이런 will 동사 문제는 말할 때 I will, let me, I can, why don't I로 말을 많이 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Will 동사 문제는 I will, let me, I can, why don't I로 말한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A는 어떤 계약서를 검토하는 겁니다. Contract는 계약서란 뜻이 있고요. 동의어는 agreement가 있겠죠. B는요, 어떤 스케줄, 일정을 잡는 거. 그 다음에 일정 계획을 하는 거겠죠. C는요, contact the vendor. vendor라고 하면은 거래처나 상인을 뜻하는데 보통 파트 3나 4에서는 거래처로 나오거든요. 동의어는 supplier가 있겠고요. D는요, make a reservation, 예약하는 겁니다. 12번입니다. 남자에 따르면 Why should the woman go to an office? 왜 사무실에 가야 하나요? 라고 하는데 여기 for target이라는 게 있죠. 아까 했던 거죠. Office는 결국 뭔가요? 어떤 장소 타겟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office 잘 표시해 놓고 누르시면 됩니다. 어떤 badge를 pick up하러 간대요. Pick up은 찾아오다, 가져오다, 뭐 챙겨오다 다양한 뜻이 있죠. 줍다란 뜻도 있지만 찾아오다, 가져오다, 챙겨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어떤 카드에 사인하려고. C는요, 어떤 보고서를 submit, 제출하다는 뜻입니다. 제출하기 위해서. D는 confirm an address입니다. 어떤 주소를 확인하기 위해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랑 타이밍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타이밍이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 갑니다.
Questions 10 through 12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So I'm sure you heard that Zainab's moving next month to work at our New York branch.
I know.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but they'll be lucky to have her in the department in New York.
I thought we could take her out for lunch on her last day.
Great idea. I'll make the reservation at that Greek restaurant she likes. And how about a gift?
The communications manager is buying her something from the whole team. Oh, and don't forget to stop by his office to sign the farewell card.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글쎄요. 이거는 세 개 다 사운드가 그대로 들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이밍만 잘 맞춰서 집중했다면은 충분히 사운드 잘 캐치해서 갈 수도 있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한번 볼까요? Communications 부서라고 하는 건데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맞죠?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Communication 팀이 되겠죠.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맞죠? 우리 communications 팀에서 우리가 참 그녀를 그리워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Greek restaurant, 이제 farewell party라고 해서 송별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사무실에서 잘 가 이러고 말 수는 없으니까 밥 같이 먹거나 하겠죠.
I'll make the reservation at that Greek restaurant she likes.
맞죠? Make the reservation 사운드 그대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12번 가볼까요? 남자가
Oh, and don't forget to stop by his office to sign the farewell card.
맞죠? Sign the farewell card입니다. 송별 카드를 사인하는데 사인하기 위해 사무실에 들르라고 하는 거죠. 괜찮으시죠? 자, 스크립트 열어놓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o I'm sure you heard that Zainab's moving next month to work at our New York branch.
맞죠? Zainab이 moving next month. 다음 달에 이사 간대요. To work at our New York branch입니다. 뉴욕 branch에서 일하기 위해서.
I know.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맞죠? I'll miss her on our communications team here. Communication 팀에서 참 그녀를 그리워할 겁니다. 어쨌든 일하는 곳은 어디다? Communications가 되겠죠. 맞죠?
But they'll be lucky to have her in the department in New York.
와, 뉴욕에 있는 부서에서 그녀를 갖게 되다니, 즉 그녀가 뉴욕에 있는 부서에서 일하게 되다니 정말 그들은 운이 좋군요 라고 극찬을 하고 있네요.
I thought we could take her out for lunch on her last day.
글쎄요, 마지막 날 아무래도 점심에 그녀를 데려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Take out for lunch이기 때문에 데리고 나가서 점심 식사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Great idea.
좋다.
I'll make the reservation at that
사운드 그대로 나왔죠. 예약하겠다라고.
I'll make the reservation at that Greek restaurant she likes.
그녀가 좋아하는 Greek restaurant에 제가 예약을 하겠습니다.
And how about a gift?
선물은 어떻게 해요? 뭐 가는데 그냥 빈손으로 보낼 수는 없는데 선물은 어떻게 하죠?
The communications manager is buying her something from the whole team.
맞죠. 그래서 뭐 whole team을 위해서 뭐 buying her something, 무언가를 사는 걸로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Oh, and don't forget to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O는 답을 부른다라는 거죠. O는 답을 부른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Don't forget, remember. 이 또한 답을 부를 수밖에 없는 게 중요하니까 잊지 말라고 하고 기억하라고 할 거 아니에요. 맞죠?
Oh, and don't forget to stop by his office to sign the farewell card.
Don't forget to stop by. Stop by라고 하는 건 잠시 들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의 사무실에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To sign the farewell card. Farewell이라고 하는 게 송별이거든요. 송별 카드에 사인하기 위해서 들러주세요라고 하는 거니까 여자는 왜 사무실에 가야 된다? To sign a card. 사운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괜찮으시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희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bye.